자, 여러분 마식입니다. 자, 오늘 제가 그 <clears throat> 요즘 삼 일 동안 영상도 안 올렸었고, 이제 <laughs> 오늘 영상을 또 올리면 제가 한 하루 또는 이틀 정도 못, 또 못 올립니다, 영상을. 제가 다른 지역을 가야 돼서, 네, 노트북을 안 쓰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그때는 올리고 싶어도 올릴 수 있는 여건이 안 된다. 그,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 먼저. 자, 어, 오늘은 한번 IS3 이제 이걸 경험치를 좀 많이 모아야 돼서 한번 우리 경험치 뺑뺑이 한번 가봅시다. 오, 봤어, 봤어? 방, 방금 이 상자, 제가 상자를 딱 부쉈는데 그 뭐랄까, 쿠쿠다스 부수듯이 그 카삭카삭카삭카삭 하는 그런 소리가 있잖아요. 봐봐, 들어봐요. 아, 쿠쿠다스. 이거 진짜 빼박 쿠쿠다스 사. 쿠쿠다스. 어? 야, 이런 진짜 이거 먹잇감 좋다 이거. 먹잇감. 어, 뭐야, 뭐야. 아, 걔 누군가? 아, 진짜 저 녀석 머릿속에 마구니가 가득하네. 당장 저 마구니를 때려 죽여라.
装甲貫通確認。
내 관심법을 좀 하는데 저 녀석 머릿속에 마구니가 가득하다. 저 마구니를 당장 때려 죽여라. 아!
装甲貫通確認。機体に被弾。これ以上はまずいです。
아. <laughs> 궁에 연, 연기하니까 생각나는데 그, 와, 저기 쉽게 지는 이유가 있네요.
装甲貫通確認。
그 플레이를 안 해. 플레이를 안 하시는 분이 있어. 빵.
装甲貫通確認。
안녕. 어, 플레이를 안 하시네. 음, 네, 당신 덕분에 제가 웃습니다.
エンジンに被弾しました。
절 뒤에서 누가 쐈어요.
敵車両撃破。その調子です。
어, 뭐야, 둘이네?
機体に被弾。これ以上は ま ずいです。
잠깐만, 이러, 이러면 좀 불리한, 불길한데? 아, 일단, 이, 일단 이분은
装甲貫 通確認。
장갑 약합니다. 그거, 그 점을 잘 이용해서 최대한, 아, 잡았다.
白旗当たっちゃいました。
아, 아, 이럴 수가. 아, 봅시다. 얼마나 열심히 하시는지.
어휴. 어, 근데 참 세계 우연이란 게 참 신기하네요. 저 방, 그 제가 내일 기차를 타고 다른 지역을 좀 가야 되는데, 이야, 제 친구가 저랑 한 번도 이야기 안 했었는데 오늘 한 번 이야기했거든요. <laughs> 제 친구가 타는 기차랑 제가 타는 기차랑 똑같아요. <laughs> 예, 어, 이런 신기한 우연이 다 있나. 다만 그 친구는 이제 기차표가 저랑 좀 다른 곳에 내려요. 한 지역인데 다른 곳에서 내리, 내립니다. 아, 지역 말할까 그냥? <laughs> 저는 용산역에서 내리고 그 친구는 서울역에서 내린다고 하네요. 이분 지금 뭐 하시는 거야? 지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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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순간 말이 안 나왔었는데 뭐, 뭐 하시는 거야 지금? 뭐, 뭐? 아, <laughs> 아, 이미 이겼으니까 점수로. 아, 이미 이겼으니까 살짝 이상한 행동을 하신 거구나. 난 또, 야, 순간 왜 저러지 생각했어요. 뭐, 아니, 너무 이상하길래. 어? 여러분. 와, 제가, 제가 이럽니다, 여러분. 아야, 진짜. 잠깐만. 저, 저 지금 이상한 거 본 거 아니죠? 나 방금 이상한 거 봤는데? 아니, 저, 잠깐만. 그 마지막에 뻘짓거리 했던 아이에스 식스가 딜량이 영이네요? 딜량이 영인데 세상에 경험치를 받았어. 사백씩이나. 뭐야? 어... 음... 좀 기분이 더럽네요. 야, 간다. 바바의 두의 둘리의 빙군이의 두의 두 아미나 바바의 두의 둘리의 콘지 날라카 엘리트 구제.
さあ、行きます よ。
아, 어, 뭐야. 바로 시작이네. 대기 시작도 없이. 자, 갑시다. 오, 아이에스 투. 난 아이에스 쓰리. 자, 이, 그럼 여기서 이제 아이에스만 있으면 딱인데? 없네. 아이에스가, 오, 없어, 없어.
적 전차에서도 아이에스가 없어. 하지만 아이에스를 탔던 사람들 많이 있네. 저기 아이에스 쓰리가 있죠? 아, 마우스. 오.
装甲貫通確認。
까꿍. 자, 케이브이 쓰리한테 한번 따끔한 인사를 한 다음에 진짜 따끔한 인사. 빠밤. 쿵.
装甲貫通確認。
하하하하하하. 저는 한 번도 데미지 안 해보죠. 적들은 지금 벌써 두 번씩이나 맞았습니다. 하! 역시 희대의 명장군 마식. 뭐야? 뭐 하시는 거 지금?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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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저 아이에스 쓰리 아까침에 저한테 맞았던 아이에스 맞죠? 아, 음, 그래, 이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조준을 잘못한 거야. 그래, 그렇게 생각하고 넘기는 게 제일 속편해. 일단 저는 이 아이에스 잡을게요.
装甲貫通確認。
최대한 제, 저 뒤에 있는 전차가 저를 못 노리게 막아야 됩니다. 아, 안 되겠네. 어려, 어렵겠어.
貫通しませんでしたね。
아이씨.
移動不能です。
아, 그거 참.
修理を急ぎましょう。白旗、上がっちゃいました。
아, 아. <laughs> 티거 원이 쫓기고 있어. 이게 방금 봤어요? 티거 원이랑 에이엠엑스 십삼 구십이 붙었는데 부딪히자마자 <laughs> 에이엠엑스가 이백인가 삼백이 달하는 거. 체력이 진짜. 어, 지금 아군 중에 저, 저만 죽었어요? 더 신기한 게 게임이 시작된 지 삼 분이 지났는데 A, B, C 아무것도 <laughs> 장악 못했어. 진짜 여러 의미에서 대단한데? 제가 이번 판 잘했는지 못했는지는 결과가 말해줄 겁니다. 결과를 보죠. 어, 네, 결과가 말해주네요. 못했습니다. 한 번 더. 또, 뚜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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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전략을 짜보고 있는데
さあ、行きますよ。
티 이십팔 프로토타입이 굉장히 힘들 거예요. 저 구축 전차가 좀 앞에 전면 장갑이 단단합니다. 그리고 그래도 아이에스 쓰리 못지않은 팔 티어 명전차 아이에스 식스가 두 개나 있으니까 전력은 비슷하고, 제일 위에 꼭대기는 비슷하고, 이제 아 브이케이 백 점 영일 포르쉐도, 아, P? P가 포르쉐인가? 잠깐만, 저게 포르쉐 건가? 왜 P가 붙지? 아무튼 브이케이 백 점 영 피 저것도 똑같고, 다른 점은 어, 뭐 여러가지가 있겠지만 판터랑 야크트 판터, 아, 그 J 판터가 J가 야크트의 줄임말이에요. 야크트 판터, 야크트 판터, 야크트 티거 있죠. 이렇게 야크트 티거 마이.
履帯に被弾。こ れ以上はまずいです。
어, 어, 뭐 진짜 진짜 힘, 힘들다. 오, 오, 그렇지, 그렇지. 야, 가자, 가자, 가자. 자, 자유의 땅에, 어, 어. 양파의 노래 부르고 싶다. 음. 아, 안 돼, 안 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白旗、上がっちゃいま した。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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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야. <laughs> 어, 이런. 제일 먼저 아웃한 팔 티어 전차. <laughs> 아이에스 쓰리가 판터랑 등가 교환했어요. 이야, 등가 교환. <laughs> 지금 이분도 좀만 더 있으면은, 지금 이분 아이에스 식스, 아, 이분도 이제 곧 있으면은, 예, 적 전차랑 누구지? 이번에는? 네, 아이에스 식스랑 이 아이에스 식스랑 이번에 또 한번 등가 교환 될 것 같아요. 네, 등가 교환 된다는 말이 뭐, 아, 그렇구나. 이번 등가 교환은, 네, 아이에스 식스와 누구냐? 어? 브이케이 백? 잠깐만. 오 대 이야? 벌써? 지금 등가 교환이라고 지금 좋아하면 안 되겠는데? 졌잖아 이거.
졌어요, 여러분. <laughs> 아, 이럴 수가. 제가 못했어요. 네, 제가 못한 거죠. 자, 음, 음. 나름 그래도 좋은 전차였던 케이브이 원 전차가, 전차가 좀 포탑이 앞에 쏠렸죠. 앞에 쏠리고, 앞에 쏠리고, 앞에 쏠리고. <laughs> 진짜 처칠 쓰리, 처칠 쓰리 딱 정 가운데 있는데, 잠깐만, 처칠 세븐은 어, 어떻게 했을까? 아, 처칠 세븐도 딱 한 정 가운데 있네요. 정 가운데. 예, 토그는, 예, 토그는 말하지 맙시다. 토그는 사실 이게 게임이 오면서 좀 스케일이 작아진 거예요. 원래는 더 커요. 예, 토-, 토그가 원래 더 큽니다. 근데 너무 크니까 이게 비정상적으로 게임이 밸런스 붕괴 돼가지고, 네, 좀 작게 만든 거예요. IS 쓰리 한번 또 타볼까요? 음, 타기 싫다 이제. 예전에는 좀 많이 타고 싶었었는데 지금은 좀 근다. <clears throat> 이게 몇 번째 타는 거지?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가? 아, 세 번째인 것 같다. 아니, 제가 이 영상 찍기 전에 영상 찍기에 좀 실패한 게 몇 개 있어서 제가 지금 몇 판째 하는지 모르겠어요. 앞에까지 합치면은 제가 한 방금 여섯 판 정도 한 것 같은데, 세 판에서, 세 판인가 두 판인가 제가 좀 그 실수를 해서, 실수까지는 아니고 좀 말을 잘 못했어요.
行きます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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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뭐, 높아, 야, 뭐야, 야, 뭐, 야, 뭐, 높아, 야, 뭐야, 푸니, 쿨리, 푸니, 쿨라, 푸니, 쿨리, 푸니, 쿨라, 높아야, 뭐야, 푸니, 쿨리, 푸니, 쿨라. 굉장히 의미 없는 목소리로 불렀습니다. 뭐지? 왜 저게 없지?
아, 아, 다음에 한번 제가 휘파람으로 노, 노래 부르는 그런 거 해볼까요? 제가 휘파람으로 좀 잘 부릅니다. 네, 처음부터 잘 부른 건 아니고 처음엔 진짜 못 불렀어요, 휘파람. 근데 어떻게 잘 불렀냐면요, 제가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체육 시간에 휘파람 연습했어요. 네, 진짜. <laughs> 진짜, 진짜로. 그래서 고이 때 간신히 이런 식으로 부르다가 고삼 돼서야 이제 그 뭐냐, 혀를 위아래로 좀 옮기고 입 모양을 살짝씩 바꿔주면은 높낮이도 바꿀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면서 막 부르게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装甲貫通確認。
카하. 기분이가 좋아요. 자, 저렇게 저렇게 우리 흑우처럼 맞아주시는 아이에스 식스가 있기 때문에 기분이가 좋아요.
装甲貫通確認。
물론 저도 맞았습니다. 음, 제가 흑우란 거겠죠?
貫通しませんでしたね。
에, 에, 아, 동무, 동무, 아, 좀만 기다려라고. 아, 네, 이 신식, 응? 철포탄 하나, 뭐, 아니, 나봐, 나봐, 야, 좀 나봐. 나 진짜 줄 거야, 이거. 아! 아, 진짜. 선물 하나 선물해 주려 했었는데. 어, 무슨 말이지? 선물을 하나 선물해 준대. <laughs> 뭐지, 이거? 이거, 이건 뭐지? 자, 한 번 더 탈까 말까 고민된다. 한 번 더 타기 싫다. 승리지상주의. 야, 원래 월탱은 승리지상주의예요. 제 승리 사십구 퍼센트인데 높은 겁니다. 참고로. 낮은 게 아니에요, 이거.
네, 보통 막 삼십 퍼센트 있어요. 왜냐면 그 승률 사십구 맞기가 좀 힘든 게 오십 언저리, 오십 언저리 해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일 있는 데 사람들은 웬만한 사람들이에요. 좀, 좀 잘 선을 좀 지키는 사람들. 그런데 가끔 육십이 있어요. 밸런스 붕괴 사람들이죠. 육십 가면은 진짜 잘한 거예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진짜 본 적이 없어요. 물론 있을 수 있는데 아직까지 제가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느낌이. 가끔 보면 육십은 많이 봤었는데 칠십도 있으려나? 아, 근데 칠십 맞기가 힘든 게 애초에 이게 이 게임 자체가 살짝 운빨 게임이에요. 그 팀 잘 만나야 돼요. 팀 잘 만나면 이기고 팀 진짜 못 만나면은 괜히 이 게임이 십삼 대 일이라는 게 아니게요. 이게 아군 여섯 명도 좀 잘 화합해서 움직이면 아까처럼 아, 아예 칠 대 영으로 이길 수 있는데, 어, 진짜 막 저번 영상에서 보-, 보셨듯이 이제 플레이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마지막은 좀 기념비적인 전체를 타볼까요? 프랑스의 네, 샤를, 샤를인가 이게? 잠깐만, 샤를 맞나? 아닌데, 샤를 아닌데 이거? 샤, 샤를 말고 또 이거 뭐였지? 아, 소미아, 소미아 삼십오. 네, 타 보겠습니다. 포탄 장전해주고. 자, 갑시다. 프랑스. 아, 저 나치 독일 아니에요. 저 나치 독일에서 노이키에서 만든, 아, 전차라서 저렇게 만든 거고, 원래 저게 소미아 삼십오라고 소미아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프랑스 전차입니다. 원래 프랑스 전차 하면은, 야, 프랑스 군가, 프랑스 군가 하면은 당연히 양파의 노래. 진짜 양파의 노래. 양파의 노래 한번 들어보실래요? 나중에 제가 이 영상 설명란에다가 <clears throat> 양파의 노래 그 유튜브 링크를 달아드릴게요. 그 유튜브에 군가 A라는 분께서 여러가지 군가를 그 올리시는데 다양하게 올리십니다. 이분이 막 핀란드의 샤키아르벤 폴카도 있고, 당연히 독일의 군가는 독일 딱 그 여러가지 노래 다 있습니다. 그 제가 저번에 올렸던 서쪽 숲의 노래도 있고, 판처리트도 있고, 그 뭐냐
装甲貫 通確認。
그것도 있습니다. 그 노래 중에 오토바이 뭐지 기갑단이 불렀던 그 에리카도 있고,
遺体に被弾。これ以上はまずいです。
아, 그리고 군가 A씨가 좀 노래를 다양하게 둬- 둬요. 아, 물론 제가 군가를 좀 많이 아는 것도 그렇고 그분도 그렇고 아마 그분도 보는 것 같은데 걸즈 앤 판처를 아시는 것 같아요.
貫通確認。
근데 솔직히 걸즈 앤 판처에서 전 처음에 전차 때문에 봤었는데 이게 애니에서 사용된 음악이 너무 좋은 거야. 음악이 제가 걸즈 앤 판처라는 애니를 보게 된 계기 자체가 군가 때문이었어요.
貫通しませんでしたね。
그 유튜브 보면은 카츄샤 해가지고 그 영화, 아, 그 영화 말고 그 애니에서 한 장면 나오는데
装甲貫通確認。
그 프라우다 고교란 학, 그 가상의 학교에서 애니에 나오는 학교인데 거기서 학생들이 티 삼십사를 싹 그 모르면서 그, 그 카츄샤 노래 부르고 보니까 아, 멋있더라고.
貫通確認。
그래서 봤습니다. 그게 계기예요.
装甲貫通確認。
그래서 전 전차보다 군가를 더 많이 알게 되고 또 군가를 외우게 되는, 제가 러시아 군가를 외웠습니다.
貫通確認。移動不能です。修理を急ぎましょう。貫通しませんでしたね。
네, 덕분에 군가 외운 것 때문에 학교에서는 좀 특이한 사람으로 인지받았죠.
貫通確認。装甲貫通確認。
이야, 힘들었다. 방금 건 힘들었다 진짜. 아, 나, 나 살고 싶어. 나 살고 싶어. 나 죽이지 마. 지금 쟤 나 쏘려고 하는 거야 지금.
貫通しません でしたね。
지금 저 아예 지금 봐봐. 야, 봤습니까? 야, 이 아이에스 칠십육 지금 절 쏘려고 하다가 지금 못 쏜 거야 지금. 지금 아 진짜 나 쏘려고 진짜 잘한다 진짜. 아야야야야.
遺体に白旗 当たっちゃいます。
와, 진짜 짐점에서 나, 야, 진짜 지금 조금 살짝 무서웠어요. <laughs> 좀 뭐랄까 그 게임에서 무서운 게 아니라 저 짐점이 너무 무서웠어. 야, 아니 날 죽이려는 너무 좀 절박했어. 진짜 누구 하나라도 죽이겠어 이런 느낌으로. <laughs> 일단 이끈 것 같아. 설마 육 대 일인데 지겠어? 그래서 사 끝났네. 이분. 오, 맞췄다. 뭐야 이분 왜 안 해?
뭐 어찌어찌 이겼습니다. 잘했네요. 내가 얼마나 잘했는지 볼까? 요, 좀 잘한 것 같은데? 그래도 순위권 들었네. 자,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